알파냥이도 그거잖아요.
맞아.
아, 수인입니다, 알파냥이는.
아, 알파냥이 수인.
네, 주둥이 없어요.
그 주둥이가 좋은 건데.
아, 뭐?
내일부터 이제 트윕 안 되는 건가요?
아, 내일부터는 이제 트윕이랑 투네이션 안 돼요. 오늘 다 터셔야 돼요.
공지한다고 합니다.
<laughs> 자, 여러분 여기다 다 터세요. 어차피 딴 데 못 털어. 아니에요.
크크크크
아, 아일라이님도 아, 고마워요. 아니, 치즈는 털면 안 되지.
언니가 없어.
깽이님도 다시 보기
먹을 걸로 채웠더니 나 살쪄서.
아유, 익명님도
털어야 되는데 털게 없어서 충전했어요. 저 잘했죠?
아니요. 트위치 근데 진짜 좋았어. 좋은 삶이었다. 고마워. 트위치 끊겨요? <laughs> 지금 트위치 왜 끊기는지 알아요? 음속 떨어지는 중이라 그래. Never don't look up. 예! 미친놈아! <laughs> 저 뭐라는 거야? 너 일로 와봐. 너는 내가 검색해본 아이디 뭐였는지. 너는 세기말에 그렇게 변하는 사람이라는 거를 아니 근데 익명의 후원자도 아니고 익명의 후장자였어 아이디도. <laughs> 소원! 너 일로 와봐. 너 평소에 어떤 채팅을 쳤는지 어디 한번 보자. 솔직히 트위치 보다 보면 옛날 노래 알게 된 본인 00년생이다. <laughs> 니가 언급 부럽네요. 야, 너 소원 이렇네. 익명의 후장자님. <laughs> 새봄님 제 이름 불러주세요. 익명의 후장자님! <laughs> 아니, 얼리버드 기상 이러면서 착한 사람이 야스를 치면서.
그러니까
씨. 3층 없다. 2층까지. 응, 안녕하세요.
재밌는 대화를
네.
인사드리고 싶었어요.
네, 집 사진 잘 봤어요.
포켓몬 월드컵
보셨어요?
네, 했는데 나중에 또 만나면 또 그때 같이 놀아요.
언니 인사해 내 친구 말해.
아유, 소니소님 목소리 어디서 나는 거야 이거? <laughs> 어디야 어디? 소니소님 어디야?
가능한 포켓몬 디지몬 월드컵 다 할 예정이야.
니쇼님.
네네.
새봄님이 뭐
새봄님.
소니군.
네.
목소리가 쩌렁쩌렁해서 2층까지 다 들려. 아니, 너무 잘 들었어요.
나 마이크 작은데 왜 그러지?
아니, 줄이지 마. 그게 매력이야. 아니, 언제 들어왔어요, 소니소님?
들어와 있었는데 맨날 뒷마크하고 숨어 있어가지고.
아, 왜 그랬죠?
저 바빴어요. 저 furry 좋아 또 가고
furry 좋아? 근데 소니소님 furry 안 좋아하신다 하지 않았어요?
에?
furry 퀸이시지 않아요?
뭐?
아닌가?
아니에요. 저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근데 좋았어요. 봄추 내년에 go?
Go! 그런 거를 furry 뭐라고?
뭐?
뭐라고?
새봄이 알면서 되물으시는 것 같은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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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겠.
알파냥이도 그거잖아요, furry.
맞아.
아, 수인입니다, 알파냥이는.
양.
아, 알파냥이 수인.
네, 주둥이 없어요.
아, 그 주둥이가 좋은 건데.
아, 뭐?
어머,
<laughs>
쿠.
언니 은근슬쩍 봄추 옆자리를 꿰찼는데 나와봐 언니.
어부녀회가 있었어야 되는데.
비켜, 너 나와.
비켜봐 나와봐.
너 나와.
나 옆에 좀 있게 나와봐.
비켜.
하나 둘
자, 앞에 보고, 자, 하나, 둘, 셋.
어부녀회를 했었어야 됐는데. 누가 이렇게 많이 찍지?
<laughs> 죄송한데 한 300장 이거 아무리 봐도 여성 팬의 권력을 남용하는 거라고 생각해요.
<laughs> 망했어.
퍼리쇼가 근데 뭐야?
가.
검색해봐도 돼요?
팝이 좋아?
아, 이상한 거 나오는 거 아니야? 아, 잠깐만.
안전을 <laughs> 자능하는 심려가 무척이나 되는
잠깐만, 잠깐만. 나 지금 잠깐만. 소니쇼님! 나 구글에 퍼리쇼라고 검색했거든?
어.
근데 소니쇼님이 나왔어.
네. 아니 미친 나 왜 나와? 어떤 녀석들이야.
와! 공식 인증!
사회적 죽음인데?
furry쇼.
아니 뭐지? 잠깐 나도 내가 보고 와야지.
아니, 구글에 퍼리쇼 검색해봐. 세 장이 나오는데 다 소니쇼님이야.
아니 잠시만.
역시 광장이야.
아니 미친.
Furry쇼.
아 FM 코리아 누리웹 고소하겠습니다. 이거 뭐지? 어디 잠깐.
퍼리 소니쇼 요새 영도 키는 방에서 악명이 자자하신 오늘은 furry가 된 수인 이상형 월드 쇼니쇼님 방제.
아니, 그 밑에도 소니쇼야. 아, furry 좋아. furry 좋아가 행사 이름이구나. 아니, 행사 이름이.
<laughs>
어? <laughs>
아, 이름이 그냥
소니쇼님 고개를 드세요.
아니, 뭐 이게
네.
어,
뭐람?
고개를 드세요.
어,
당 furry가 뭔지?
퀄리티가 엄청 좋잖아.
그쵸, 그쵸.
왜?
엄청 폭신폭신하고
아니, 여기 있는 사람들이 지금 다 furry인 거야? <gasps>
많이 흥미 가지시는데요?
역시.
아니, 이런 게 있는지도 몰랐는데 어떻게 알고 계신 거지, 소니쇼님은?
섭외 완료.
흠. 봄추 좀 좋아하는 것 같은데?
아,
진짜로 싫어하셨으면 벌써 창을 닫으셨을 거예요.
맞아.
제 생각에는.
진짜 꺼버리고 나
아니, 왜냐면 좀
그냥 아우 뭐 이런
내때리고.
귀여워.
걸
좀 귀여운데 그런데 막 그걸 그렇진 않아.
음, 음, 음. 그런데?
<laughs> 가능은 아니야.
음, 음. 아, 아.
하지만 새봄님
여기 가능한 사람 없지 않을까?
네.
그런,
입덕 부정기일 수도 있어요. 아직 오늘 처음 알아가셨잖아요.
아니, 잠깐만. 아니, 저는 영원히.
그렇죠? 이제
근데 뉴스에서도 좀 그랬나 봐. 세상에 단 하나뿐인 나만의 동물 캐릭터 퍼슈트 축제래.
Furry 축제는 좀.
새봄아!
아, 언니 나 여기 있어.
여기가, 난 여기 있어, 그러면.
여기 여기.
어, 여기 있다.
우리 그 furry 얘기하고 있었어.
어, 뭐야, 나 여기 있었네?
Furry?
아니
응, furry.
아니, 아니요.
새봄 드세요. 아니
새봄님, 그, 저기, 그, 아니,
Furry가 뭐야? 파티?
아, 네, 네, 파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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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어,
네네,
파티, 파티, 파티,
파티, 오늘 파티지.
파티요.
오늘 마지막 날인데.
파티, 파티,
파티.
파리,
파티.
아니, 노래 잘 들었다고 얘기하려고.
맞아요. 노래 용기 내서 불렀어.
나 춤도 췄어.
너무 너무 귀여워.
우리 완전 붕쭈붕쭈했어요.
너무 익숙한 노래라서.
맞아.
나도 듣자마자 아, 이게 우리 때 노래지.
<laughs> 맞아, 맞아.
나 추임새도 넣었다고.
진짜 진짜.
1, 2, 3, 4!
나도. 아, 역시. 아, 성우 우리 때 노래잖아.
하나, 둘, 셋, 넷.
우리 때 노래잖아.
5가지 노래 중에 나에게 제일 맞는 노래는 Love Me Love Me였지.
어.
우리 지혜 언니.
나도 제일 붕쭈거리는
공감. 근데 공감.
<laughs> 이거 우리 때거든.
아, 나 너무,
진짜 딱 우리 때거든.
우리 때거든.
너무 웃겨.
한국 노래, 한국 노래.
이가 가든.